참 예수님,
참 예수님.
네, 오늘 신심미사 복되신 동정 마리아 공통 신심미사입니다. 6월 한 달은 신심미사를 건너뛴 것은 제 예수성심 성일이라 예수성심께 바치는 기도로 봉헌했고, 오늘은 다시 원래대로 성모 신심미사로 돌아왔는데, 오늘 미카 예언서가 독서로 또 요한복음 갈릴레아 카나에서의 기적, 혼인잔치에서의 기적이 복음으로 우리에게 봉독되었습니다. 간단하게 1독서의 주제와 함께 또 복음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요 미카 예언서, 특히 오늘 읽어진 봉독된 5장 1절 이하는 여러분들도 생소한 내용은 아닐 겁니다. 늘 성탄 전, 크리스마스 바로 직전에 바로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바로 이 미카 5장 1절부터 4절이 주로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눈에 익은 내용들입니다. 너 에프라타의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부족들 가운데 별 볼 일 없지만 바로 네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오리라. 이 미카의 예언은 물론 720년 이후에 예수님의 탄생으로 이어집니다만, 보통 사복음사가 중에서도 마태복음사가가 이 예언서를 예수님의 구세주 탄생으로 연결시키는데 큰 공헌을 한 복음사가가 마태복음입니다. 이 미카 예언자는 시기적으로 보면 요새 이제 오늘도 신심미사만 아니면 봉독됐을 독서가 아모스입니다. 아모스 예언서인데, 이 아모스가 좀 제일 앞서는 예언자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호세아, 미카, 요 오늘 주인공 미카, 그 다음에 이제 엘리야, 이사야, 이사야가 그 미카와 비슷한 동시대에 예언을 했던 예언자입니다. 이제 이건데 예언자가 그 전에 뭐 엘리사도 있었고 엘리야, 엘리사 이런 분들을 위해 통해서 예언자들이 이제 배출이 되었고 학교를 만들었고 그 스승으로 모시는 제자단이 있었던 그 까마득한 때도 있었지만, 글자로 남겨서 작은 책자가 된 거는 제일 효시가라고 할 수 있는 분이 바로 드고아의 목자 아모스입니다. 아모스. 그러니까 이제 아모스 예언자가 남쪽 예루살렘 남동쪽 9km 아래에 있는 드고아에서 목자, 목축업자인지 왕의 여러 가지 가축들을 관리하는 관리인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목자이면 틀림없어서 드고아의 목자 아모스라고 하는데, 그분이 제일 먼저 글로 남긴 겁니다. 책자는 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호세아, 그리고 미카, 오늘의 이 미카, 그리고 이사야가 미카와 비슷한 시대인데 1 이사야는 이분은 책을 하도 두껍게 냈기 때문에 대예언자라고 합니다. 대예언자. 오늘 내가 말씀드리는 아모스, 호세아, 미카 이런 예언자는 책이 워낙 작기 때문에 소예언자라고 하고, 이사야, 예레미야, 에제키엘, 다니엘 같은 분들은 두꺼운 예언서를 냈기 때문에 대예언자라고 하죠. 자, 오늘 그 정도 맥락을 좀 알아야 여러분들이 성경이나 뭐에 대해서 어디 가도 좀 아는 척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꾸 제가 말씀드리지만 성경 공부하시고 여정 공부도 좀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큰 흐름을, 맥을 알아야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구체적인 거는 잘 아는데 뭐 전체적인 맥락을 모르면 그건 꽝입니다. 먼저 큰 맥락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미카는 기원전 720년, 약 BC 720년 전후, 제가 말씀드리는 이 연도는 딱 부러지게 정확한 연도는 아닙니다. 저도 뭐 책에서 본 거지만 학자들에 따라서는 좀 10년 정도 더 가기도 하고 덜 가기도 하고, 이제 큰 거는 정확하죠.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왕국이 망한 것이 721년입니다. 기원전 722년에서 721년 그 사이에 북쪽 이스라엘 왕국, 남쪽 유다 왕국은 나중에 망하고, 망하는 그 시점 바로 직전에 이 미카 예언자도 예언을 하게 되고, 호세아와 아모스는 그보다 좀 더 위니까 730년, 40년 그때부터 기원전 예언을 한 분들이에요. 근데 이 이제 오늘 미카 예언자가 유명해진 것은 바로 베들레헴 거기에서 다윗의 후손이 태어나서 평화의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라고 예언한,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딱 들어맞는 구세주 탄생, 메시아 탄생을 예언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왕은 평화의 왕이, 그 자신이 평화가 되리라, 평화의 왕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근데 이 미카 예언자 미카는 미카야, 야는 생략되어 있지만 누가 야훼와 같으냐 그런 뜻입니다. 미카, 누가 같으냐, 야훼처럼. 미카엘 아닙니까? 엘, 누가 같으냐, 엘처럼.
그러니까 하느님을 야훼라고도 하고 엘로힘이라고도 하기 때문에 미카엘, 미카야 비슷한 겁니다. 미카야, 누가 야훼와 같은가? 미카. 미카엘, 누가 엘 하느님과 같은가? 까불지 말라 그런 얘기죠. 하느님 앞에서 누가 감히 하느님 같은 놈이 어디 있겠느냐? 그래서 오늘 이 미카 예언자의 예언은 720여 년이 지난 뒤에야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요한복음에서의 주제로 때와 연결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때, 시간, 이것은 인간의 계산 방법이지 하느님의 계산 방법은 다릅니다. 스케일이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 얘기한다면 그 사람들은 수천 년을 기다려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예언하고 수많은 예언자들이 말했지만 그들은 지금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어떻든 아브라함부터 해서 약 2000년 기원전, 예수님 오기 전 2000년부터 전부터 수많은 예언자들이 구세주 오심을 얘기했고, 오늘 이 미카 예언자의 예언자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난 구세주 아기 예수님이 이제 성장해서 어느 정도 나이가 되어서 요한복음에서 오늘 갈릴레아 카나 혼인잔치에 갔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이미 예수님의 어머니도 가 계신 걸로 보아서는 분명히 이 집하고 성모 마리아와의 집안의 어떤 관계, 혈연 관계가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추정하는 것이고, 보통 가까운 집안을 초청하는 걸로 봐서는 몇 촌 안에 들어가지 않겠는가라고 보는 거죠. 여러분이나 저도 시골에서 자랄 때 집안에 무슨 큰 행사가 있으면 가까운 친척들은 한 5, 6일 전부터 오지 않습니까? 와서 좁은 데서 저 비비고 자고 먹고 잔치 보고 또 바로 가지 않고 또 며칠 머물렀다 가거든요. 거의 풍습은 비슷합니다. 우리와 유대인들 이 결혼 풍습들은. 그래서 이제 그 혼인잔치가 약 일주일간 벌어지는 잔치인데 포도주가 중간에 떨어졌으니 난감한 일입니다. 주인으로서는 더더욱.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나섭니다. 성경에 봐도 성모 마리아가 직접 전면에 나서는 경우는 바로 이 복음밖에 없습니다. 성모님은 늘 그림자처럼 조용히 있는 듯 없는 듯 하시는 분인데 오늘따라 성모님이 전면에 나서서 예수님께 애야, 포도주가 없구나.
어떻게 좀 해봐라 라는 얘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겉으로는 전혀 별 무뚝뚝해 보이는 대답을 합니다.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저더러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아직 제 때가 오지 않았는데, 예수님의 때가. 우리들에게도 수많은 때가 주어져 있습니다. 준비해야 될 때가 있고, 기다려야 될 때가 있고, 열심히 해야 될 때가 있고, 잠시 쉬어가야 될 때가 있고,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고, 포기해야 될 때가 있고, 양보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때에 대해서 오늘 많은 묵상을 좀 하십시오. 저도 많은 생각들을 건질내고 준비했지만 다 전달할 수는 없으니 우리 모두에게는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 쓰여질 때가 있고, 이제 주님께서 너 좀 쉬어라 하실 때가 있고, 그동안 고생했으니 이제 내게로 와라 라고 불러가실 때가 있는 그런 존재가 우리 인간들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보면 준비하는 때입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전면에 나서서 기적을 행하고 많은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은 했지만 아직도 준비하는 단계이고 아직도 무르익은 때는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좀 더 기다리십시오. 그런데 성모 어머니께서는 모른 척하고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리고 거기에는 두세 동이들이 큰 물독, 정결례에 쓰이는 물독 6개가 놓여 있었다. 그 양을 짐작할 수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일꾼들에게 못 이기는 척 하시며 물독에 물을 채워라 하고 말씀하시고 그 두세 동이들이 물독 6개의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놓으시는 기적을, 표징을 오늘 일으키십니다. 때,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하지는 않고 기다리기만 내립터하고 있는 사람은 그건 어떻게 보면 도둑의 심보를 가진 사람입니다. 준비한 만큼 주어지는 겁니다. 특히 요즘 사람들 준비할 줄도 모르고 기다릴 줄도 모릅니다.
때가 있다. 쓰여질 때, 쓰여져야 할 때는 확실하게 쓰여져야 합니다. 우물쭈물할 때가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신앙인에게 주어진 때, 내게 허락된 때, 내가 얼마나 준비가 안 돼 있는가, 내가 아직도 그릇이 얼마나 덜 찼는가를 끊임없이 돌아보면서 뭔가를 닦고 쓸고 준비하고 채울 그릇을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요만한 접시 들고 앉아가지고 거기 채워지길 바라고 앉아있다면 요만한 접시밖에 뭘 채우겠습니까? 때로는 접시만한 것도 필요하겠지만 큼직한 것을 깨진 데는 없는지, 줄줄 새는 데는 없는지, 금간 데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그리고 또 내가 불러서 어느 자리에 쓰여질 때는 충분한 실력 발휘를 해야 합니다. 그동안 쌓아놓은 것들을 실력 발휘해야죠. 보따리를 풀어야죠. 여기저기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함을 줄 수 있는 보따리. 요즘 우리 사회에 보면 참 준비도 안 된 것들이 너무 권력 주변에서 알짱거리다가 한 자리 주어지면 그냥 그 자리 감당을 못해가지고 절절 매는 꼬라지하며 갈 자격도 없는 게 가겠다고 까불다가 청문회에서 온갖 개망신 다 당하고 주저앉고, 참 그런 걸 보면 때를 그 사람들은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남 얘기하고 있을 때만은 아닙니다. 큰 그릇이 있고 작은 그릇이 있고 중간 그릇이 있고 뭐 금간 그릇도 있고, 그러나 내게 주어진 그 때를 잘 받아들이고 잘 활용해낼 수 있는 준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미카 예언자가 얘기한 720년 뒤에 온 구세주이지만 성모 마리아를 통해서 깝죽대고 앞에 나가서 덜렁대는 성모 마리아가 아니라 정말 성모 마리아의 어머니는 또 다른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었습니다. 때를 아는 분이었고 기다릴 줄 아는 분이었습니다. 촐싹대지도 않고 앞에 나서서 내 아들 예수가 어떻다고 아들 자랑한 적도 없으시고, 그렇지만 결정적인 때 결정적으로 당신 아들을 드러내시는 지혜로운 어머니셨습니다. 애야, 포도주가 없구나. 상황을 알려드린 다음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리라. 그리고 다시 성모님은 성서 뒷면으로 사라지십니다. 그 뒤 성모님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성모 마리아께서 당신 아드님을 키워내시고 당신 아드님의 신앙이 돋보이고 당신 아드님께 영광을 드러내시도록 만들었던 지혜로운 성모 어머니의 역할이었습니다. 어머니도 준비하신 분이었고 어머니도 기다리셨고 당신의 때를 정확하게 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 크고 작은 만수일동에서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는 우리들도 다시 한번 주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때를 잘 준비하고 기다리고 주어졌을 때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준비하고 기다리며 주님께 의탁하는 신자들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아멘.